여러분들한테 제가 공을 봐라 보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으세요. 한국말이 좀 섬세하죠? 공을 어떻게 안 보겠어요? 어드레스 해가지고 내가 서 있는 게 아니라 구부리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해야 돼요. 골프를 시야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어디를 이렇게 쳐다보는데 자세히 쳐다보려고 합니까? 그게 시야예요. 그 다음에 시선. 시선은 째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공을 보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공을 보지 마라 이게 아니라 공을 보려고 안 해도 초록은 잔디요 하얀 건 공이다, 이런 개념으로 그냥 편하게 편하게 봐야지. 만약에 공을 안 보려고 안 하고 공을 꼭 끝까지 안 놓치려고 공을 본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머리가, 골프는 자꾸만 여러분들이 머리하고 몸하고는 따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머리하고 몸하고 같이 놀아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한테 눈에 대한 거, 지금 골프를 못 치는 가장 큰 이유가 눈의 착시란 말이에요. 착시. 눈의 착시. 눈이 두 개라는 거죠. 눈의 착시기 때문에 안 돼요, 이게. 그래서 이 볼 때는 항상 요 공을 보면은 요 눈이 요게 만약 1m라 그러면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 1m라 그러면 이 몸은 도는데 눈은 절대로 1m를 갖다가 맞추려고 그래. 눈이라는 자체가. 그래가지고 눈이 이렇게 맞추니까는 쉽게 얘기해가지고 이쪽 백하고 가서 공을 보는 사람은 요렇게 꺾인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드레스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공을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공을 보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은 머리가 그냥 보이거나 말거나 하니까 이렇게 와 있어야 돼요. 머리가. 이렇게 와 있어도 때리면은 남자들은 100km 정도 나가기 때문에 시속이 열로 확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는 공을 보지 마라. 그 다음에 공을 그럼 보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줘야죠. 그러니까 공을 보지 않는 방법은 잘 들으셔야 돼. 여기서 헤드 따라서 왔는데 잘 생각해봐요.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오른발 쪽 이 정도일 것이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평균 값으로. 그쵸? 근데 저는 키가 작아서 보세요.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눈이. 여기까지. 눈이 여기까지 가서 여기 올려서 때려도 여기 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기가 스피드가 강한 사람이면은 더 멀리 봐도 누가 뭐라고 그러냐고. 멀리 보고 때려도 아무 하자가 없어요. 제 얘기 잘 들으셔야 돼. 그러면 눈을 감고 치죠. 그러면 정말 미련한 생각이죠. 왜? 눈이라는 건 사람 몸에 대해서 그만큼 모른다는 거예요. 눈을 뜨면은 모든 자기 본인의 몸의 감각이 눈이 98%예요. 근데 눈을 딱 감는 순간에는 눈을 감았기 때문에 손하고 몸의 감각이 바로 98% 바뀌어요. 그러니까는 눈을 떠가지고 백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눈을 떠서 백을 하면은 이 길이겠죠? 자기의 길이, 궤도니까. 근데 눈을 감으면은 궤도가 바뀌어요. 그래서 눈을 감고 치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공을 보지 말라는 건 결국은 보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머리가 따라가서 보려고 안 해도 다 보입니다. 공이 왼쪽 눈으로 보여요. 근데 여기서 보려고 하는 순간에 이 사람이기 때문에 머리가 먼저 가기 때문에 이건 100% 궤도가 바뀌어요. 그러니까는 궤도가 바뀌니까는 여기서 때릴 때는 어떻게 돼요? 몸에서 자기가 버팅기려고 그러죠. 그래서 옆구리가 나가고 목이 나가고 부상이 심한 거예요. 자기가 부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골프를 치면서 경험으로 알았기 때문에 여기가 무슨 정치하는데요? 내가 내 거 가르쳐 주는데 뭐 따따붙다예요. 그냥 그러면 그렇고 아니면 말고 경험이란 말이에요. 결국은 가가지고 보이거나 말거나 하는 사람은 자기 궤도로 내려갈 것이고 자꾸만 보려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바뀌죠, 이 궤도가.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궤도가 인아웃이 아니라 아웃 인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자기 궤도를 못 만드니까 결국은 골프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결국은 골프에서 가장 큰 문제는 머리라는 거죠. 그래서 그 골프를 배우려고 그러면 569-3988 삼성동 169번지 박세리 트루골프로 와서 토요일날 2시부터 4시까지 제가 골프를 가르쳐주질 않아요. 제자들 오면. 원리만 가르쳐주고 동작은 원리만 알면 동작은 자연히 나와요. 왜? 골프는 우양우 해가지고 그냥 내리면 끝이에요. 우양우해서 내리면 끝이라고요. 뭐 각도 재고 이런 거 니들이나 하고 아마추어가 무슨 각도를 잽니까? 제 얘기가 틀렸어요? 동네 축구하는데 감독이 왜 필요하냐고요. 그냥 가서 차는 거지.